자, 이번에 할 게임은 이제 바이오쇼크 원 리마스터고요. 예, 삼 년 전에 샀는데 어, 처음 켜보는 게임. 자, 가도록 하죠. 새 게임 난이도는 이제 보통 정도로만 갑시다. 어, 난이도 보통. 보통이면은, 아니 근데 이거 잘 몰, 이거 뭐하는 게임인지 잘 몰라가지고 보통이면 괜찮을지 모르겠다 이거. 아니 뭐 적당히 되겠지. 어, 보통이면 뭐 나쁘지 않겠지 난이도. 뭐 괜찮겠죠? 응답 없음이 떴어요. 아, 됐어요. 천구백육십 년 대서양 한가운데. 이거 소리 크거나 작으면 말씀해주세요. 이거 채팅으로.
They told me, son, you're special. You were born to do great things.
야, 확실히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화질이 좀 그렇다.
You know what?
배인가?
They were right.
헬기인가? 뭐지? 비행기인가? 뭐지? 어, 비행기 아니었어? 뭐야? 못 탄 거야 방금 전에? 뭐 비행기야? 배야? 뭐야? 아니 뭐 중요한 건 아닐 것 같으니까. 자, 바이오쇼크. 샤크인 거지 쇼크인지. 어. 응? 왜, 뭐야, 왜, 물, 왜 물속이야 갑자기? 뭐지? 어? 어, 이거 왠지 비싸 보이는 목걸이가 떠다니네. 뭐야 저거 해파리? 응? 저거 뭐냐? 미사일이냐? 뭐냐? 아, 뭔가 추락한 건가 보다. 비행기 같은 게. 뭔데 어디로 가야 되는데? 야, 시작부터 뭔데 이거? 뭐지? 누가 봐도 이쪽으로 가라는 건가? 여기 왠지 길이 뚫려 있는 것 같은데? 자, 이쪽인가? 나 이동하고 있는 거 맞지? 아, 저기, 저기 뭔가 건물이 있다. 아, 비행기 맞구나 이거. 저쪽으로 가는 거겠죠? 근데 이거 가지고 있는 거 맞지? 이거 소리 크거나 하면 말씀해주세요. 와. 아, 생존자가 나밖에 없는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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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뭐지? 이쪽으로 가면은 아무것도 없고. 야, 나 뭐 랜턴 같은 거 없냐? 야, 너무 어두운 거 아니냐? 뭐야? No gods or kings, only men. 왕이나 신은 없다. 맞나? 어, 개떡같이 말하면 찰떡같이 알아듣는 걸로. 어, 여기 야, 밑에 밑에 뭐 있다. 저거 뭐냐? 에? 뭐지? 뭐지 저거? 아, 여기 뭐 적혀있다. In want 뭐 그렇대요. 여기 뭐 영어 적혀있긴 한데, 어, 알, 알아서 보시고. 아, 아니 야, 시작부터, 시작부터 이렇게 무서운 거 실화냐? 아, 근데 애초에 이거 밑에서부터 보게 돼 있구나. 어, 뭐야, 잠수함이야? 뭐야? 어? 누가 봐도 타라는 건가? 어? 뭐지? 원래 항상 이런 거 타면은 안 되던데, 뭔가 보면은. 잠수정 레버. 문은 닫아야지. 그냥 타도 돼. 에, 땡길지 몰라. 어, 야, 문, 문 안 닫힌 거 아니냐? 이거 야, 다, 닫힌 거, 아, 닫힌 거구나. 깜짝아. 어, 뭐지? 어? 어, 뭐야, 이거 뭐 밑에 뭐 이런 게 있냐? 뭐냐? 십, 뭐야, 십? 십 층? 십 층이라는 소린가? 어, 뭐야. 아, 지하 십팔 미터라는 건가? 아, 어, 뭔데요? 뭐지? 이, 왠지 옛날 미국 방송에서 나올 듯한 이 티비 화면은.
I am Andrew Ryan, and I'm here to ask you a question. Is a man not entitled to the sweat of his brow?
아, 자막 좀.
No, says the man in Washington, it belongs to the poor.
어,
No, says the man in the Vatican, it belongs to God.
뭔, 뭔 소리지?
No, says the man in Moscow, it belongs to everyone.
공, 공산당인가?
I rejected those answers.
뭐, 뭐지?
Instead, I chose something different. I chose the impossible.
뭐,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I chose Rapture.
어이씨, 뭐야 이거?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A city where the artist would not fear the censor, where the
일단은 배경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예, 줄입시다. 잠시만요. 야?
scientist would not be bound by petty morality, where the great would not be constrained by the small.
야, 뭐냐 이거 도대체 시대가 몇 년인데 수중도시가 있어? 뭐야?
And with the sweat of your brow, Rapture can become your city as well.
어, 뭐야 이거? 어, 개쩐다 이거 뭔가. 아, 저기 저기 누구 사람? 사, 사람? 사람인가? 뭐지? 로봇인가? 뭐지?
어, 근데 왜 건물 안에 왜, 왜 건물 아니면은 산소 있는 거 아니냐? 왜 저 잠수복 같은 거 입고 있냐?
The lighthouse is all lit up like hellfire. Looks like some kind of plane crash. Here in the middle of the Atlantic Ocean. How could it? I don't know. You best get over there. And be quick about it. The splicers are coming.
All good things.
Because we on a bathysphere on the way down. That means we've got company.
아, 근데 뭐 뭔가 도시인가봐요. 수, 수중도시. 어, 다시 뭔가 올라가네. 어, 뭐지? 뒤를 돌아보니까 화면이 검해지면서, 아, 그냥 다음 씬이구나. 무기를 발사하거나 플라스미드를 사용하려면 좌클릭을 누르세요. 플라스미드? 이게 뭐지? 컨텐, 아, 아, 이거 자동 저장이 되는구나.
Spear! Spear's coming up now! Johnny, security's banging off all over.
뭐야 이거?
Get a move on!
어, 이제 물에서 벗어나나 보다. 어, 당신은 누구신가요? 사람인가요? 뭐지? 공격하는 거 아니겠지? 어, 사람인가? 어, 사람이네. 어, 뭐지? 어, 어, 살인 현장을 목격했다. 뭐, 뭐, 뭐지? 죽, 죽었어. 모른 척하면은 모르지 않을까요? 이거 안, 안, 못 숨나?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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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만, 야. 어, 어, 이거 어떻게 뚫었냐, 미친. 어떻게 뚫었노? 뭘, 뭐, 뭘, 뭘 들고 있는 거야, 이거 어떻게 뚫었는데? 어? 어, 이게, 이게 내려왔네.
Would you kindly pick up that shortwave radio?
포기하고, 어, 뭐야, 씨. 야, 점프력 봐라. 그래서 뭐 눌러서 나가요? 아.
I don't know how you survived that plane crash, but I've never been one to question Providence. I'm Atlas, and I aim to keep you alive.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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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끄트머리에 이거 체력이랑 뭔가 그거 있다.
Now keep on moving. We're gonna have to get you to higher ground.
저거는 뭐지? 저 파란 색깔은 뭐지? 만화인가? 고지대로 올라가라?
Take a deep breath and step out of the bathysphere. I won't leave you twisting in the wind.
이거 높은 곳으로 가래요. 고지대?
We're gonna need to draw her out of hiding, but you're gonna have to trust me.
어, 야, 이거는 희한하게 컨트롤이 달리는 거네? 뭐야? 누가 나 쫓아오냐?
Just a bit further.
어, 안녕?
How do you like that, sister?
어, 뭐지?
Now, would you kindly find a crowbar or something? Bloody splicer sealed Johnny in before they...
뭐야, 이거.
Goddamn splicers.
이쪽으로 들어가는 건가?
A trip to fresh air? Then save up Steinman.
야, 야 이거 뭔데 수그리는 거 어떻게 수그리는데?
Ladies will be knocking at my door. I got my bookmarks ready.
여기, 여기, 여기 길인 거 같은데? 이거 누가 봐도 여기 길인데? 뭐 여기 길 아닌가? 아, 무기. 안, 아, 뭐야, 앉는 거는 C키야? 이게, 야, 이씨. 어우야.
I just wanted some company. Come on!
야, 이 새끼야. 야, 뒤져, 뒤져, 뒤지라고, 뒤지라고, 이 새끼야. 아, 예. 어? 뭐지? 이거 안 열리나봐요. 아, 근데 뭔데 왜 사람들이 나 공격하냐? 뭐냐? 어? 막 이거 누르면은 나 힐 되는 거야? 뭐야? 어, 뭐지, 뭐지? 손에서 웬 전기가 찌릿찌릿찌릿찌릿거려. 뭐야?
Steady now. Your genetic code is being rewritten. Just hold on and everything will be fine.
아, 전기인가? 전기? 예? 뭐야, 뭐야, 배드 엔딩이야? 이거, 어, 누구세요?
This little fish looks like he just had his cherry popped.
살려주세요. 저기요, 누, 누구?
Wonder if he's still got some Adam on him.
어, 내가 아까 죽인 사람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조작키 못 바꾸냐, 내가?
Hear that? Let's bark. Weak! You're a weak chopper. This little fish ain't worth towing it with no big daddy.
어, 뭐라는겨?
Yellow, always have been. You'll be no better off with a metal daddy, little fish. See you floating right.
어, 뭐, 뭐지? 뭐, 뭐, 뭐래요, 쟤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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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보자고? 어? 어, 뭐야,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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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 왜, 나, 나 밟지 마, 밟지 마, 밟지 마, 밟지 마, 밟을 것 같아, 밟을 것 같아, 왠지 뭔데? 안 밟지? 야, 근데 이거 소리, 야, 이거 조작키 못 바꾸냐, 이거? 보나봐요.
Look, Mister Bubbles, it's an angel.
저거 쟤 사람이야, 인형이야?
I can see light coming from his belly.
뭐야, 저거 사람이야?
Wait a minute, he's still breathing.
왜 인형처럼 보이지? 내가?
It's all right.
어, 인형, 야, 인형이다, 어.
I know he'll be an angel soon.
로봇인가봐요. 저 여자애 같은 것도 로봇인가 보구나.
You all right, boyo? First time plasma's a real kick from a mule, but there's nothing like a fistful of lightning now, is there?
아, 뭐야 이거 전기 충격기야? 아, 진짜. 아, 뭔가 이런, 어? 어, 뭐지? 뭐야, 시프트 누르니까 뭔가 떴어. 아, 올라갈게요. 어, 이거 이렇게 가는 거 맞죠? 이거 여기 빨리 가야 되나 보다. 이거 아까 전에, 아, 이거 물이 계속 차니까 고지대로 가라는 거구나. 뭐지? 어, 여기 뭔가 길이 있네. 아, 여기서 충전하는 건가? 부활장치? 이것은? M. 랩처 주민에게 살해당하면 마지막으로 지나친 부활장치에서 다시 살아납니다. 아, 뭔가 파란 색깔은 이브고 체력은 붉은 색깔, 그리고 부활장치는 자동으로 작동하므로. 음흠, 이거 뭐 일단 이제 여기서 죽으면은,
Splicer! Give him the combo. Dance him, then whack him.
어, 잠깐만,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 야, 열려!
Remember, the one two punch!
어, 조사하기. 어, 가졌어, 가졌어, 가졌어. 야, 올라가는 길이 어디야? 어, 시체가 있네. 아, 야, 이거, 야, 이거 파밍도 해야 되네. 어?
I found her that way!
이거 막 헤드샷도 있나? 이거 막 머리 못 맞추나?
No, please, please, don't do that. Oh.
일단 최대한 고지대로 빨리 가서 이거 올라가야, 이거 엘리베이터인가?
Who's there?
너 그냥 냅두면 뒤질 것 같은데. 어, 야, 뭔가 주사기가 많다. 이건가 보다, 올라가는 건가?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Listen, I've got a family.
그래서 아이템은 어떻게 쓰는 거지?
I need to get them out of here. But the splicers have cut me off from them. If you can reach them in Neptune's Bounty, then maybe, just maybe. I know you must feel like the unluckiest man in the world right now, but you're the only hope I'll ever see my wife and child again.
어, 저기 사람들이 올라가려고 하네, 엘리베이터로.
Go to Neptune's Bounty. Find my family, please.
화살표를 따라 목표 지점으로.
어, 권총이 있대.
Plasmids changed everything.
어? 권총?
They destroyed our bodies, our minds.
아! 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총 획득.
We couldn't handle it. Best friends butchering one another. Babies strangled in cribs.
화살표 따라서.
The whole city went to hell.
에? 왜 화장실로 가냐? 뭐야? 아, 아.
Careful now.
이 벽이 뚫어져 있구나.
Would you kindly lower that weapon for a minute?
뭐야? 아, 여기, 여기 길이 있네.
You think that's a child down there?
야, 이제 권총이 있으니까
Don't be fooled. She's a little sister now.
요걸로 좀 방어하면서 가면 되겠죠?
Somebody went and turned a sweet baby girl into a monster.
경계.
Whatever you thought about right and wrong on the surface, well, that don't count for much down in Rapture.
자물쇠를 뚫어야 되는데.
Those little sisters, they carry Adam, the genetic material that keeps the wheels of Rapture turning.
야, 누가 어느 여자애 같은 게 이게 짖는다고 해야 되나?
Everybody wants it, everybody needs it.
뭐야, 이거 어떻게 뚫어? 어? 어머, 야, 잠깐만. 아, 아, 야, 야, 아까, 아까 그, 그, 그 여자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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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권총 안 통하는 거 확인했죠? 어, 안, 안 통하고. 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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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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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That's the big daddy. She got his Adam. He keeps her safe.
야, 저거, 저거 숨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저거? 어, 뭐지? 자물쇠가 뭔가 활성화된 듯한 빛이 나네. 게임을 저장하면 뭔 키야, 이씨, 저거, 씨. 그냥 저장합시다, 일단. 이거 저장 어떻게 해요? 이건가? 어? 아, 저장됐네. 어, 저장됐네. 자, 아까 전에 이 사람 권총 있었잖아요. 이거 권총 탄알 회수하고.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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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야야야야야야야. 어, 사 달러? 이거 뭐.
Darling, is that you? Clean it up.
오, 한 방이요? 오, 개꿀이네.
I didn't mean to hurt anyone!
어, 감사합니다. 무기. 어, 뭐지? 어, 아싸, 개꿀.
If you spot a splicer in the water, hit him with the electrobolt.
장전. 일단, 일단 재장전 이거 시간 날 때마다 재장전 계속 해주고. 아, 못 죽였어.
뭐지 저 아줌마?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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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갑시다. 이거 이거 총알 낭비하지 말자. 어, 뭐야?
Security alert in progress.
I'm good looking. Can they see that?
이거 사람들 몰려올 것 같은데?
Where are you?
Yeah!
오케이 오케이. 야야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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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아! 야, 야, 이거 아이템 어떻게 쓰냐 이거?